제가 고생하는 건 아니고.
아니 현장 <laughs> 아니 현장 소장님 어디 가셨죠?
<laughs>
예, 또 도망가셨네? 예.
네, 일이.
안녕하십니까, 아이디 부동산입니다. 네, 저희가 오늘은 어, 건축 현장에 나왔습니다. 저희 그 재미디자인 어, 우리 저 백성철 어, 대표님께서 어, 현장을 지금 어, 설계를 해서 진행을 하시고 계시거든요. 그 디자인을 이제 쭉 풀어서 어, 설계까지 해서 오늘, 오늘은 이제 기초공사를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팀장님 한번 만나 뵙고 어, 현장 상황을 또 공사 진척 상황을 한명 한번 설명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일단 자연 녹지 지역이지 않습니까?
네네네.
자연 녹지 지역이 이제 경기도 조례에 의하면 이십 퍼센트, 건폐율 이십 퍼센트에 용적률이 백 퍼센트인가 그러거든요.
네네. 네네네.
네, 근데 지금 현재 여기는 어떻게 지금 설계가 되어 있는 거죠?
지금 여기는 자연 녹지 지역인데 지금 개발 제한 구역이 이제 들어가 가지고
네. 네, 그래서 지금 공사가 어떻게 지금 진행되고 있는 거죠? 네.
지금 일 동이랑 이 동, 두 동 지금 건축을 예, 중이고요.
두 동을, 예, 뭘, 무슨 카페로, 베이커리 카페.
카페, 베이커리 카페요. 네네. 네네네.
네, 요즘에 베이커리 카페를 이렇게, 여기는 현재 고양시입니다.
네.
고양시 약간 외곽인데 요즘 카페들을 찾아오는 손님들이 많잖아요. 예, 그래서 저 앞에도 브런치 카페 있고, 저기도 꽤 큰 카페네요.
네네네. 네네.
네.
저기는 이제 캠핑 테라스라면서 이렇게 축구를 같이 운영, 예, 예, 예.
네. 축구도 운영하고, 예.
그리고 저기 앞쪽에 나인블럭 있고요.
나인블럭?
예, 예.
예, 카페. 어, 여기도 이제 사실 저런 걸 모델로 해서 카페를 지금 할 생각이신 거고, 대지가 아마 저 이 주변까지 저쪽 철망 있는 데까지로 아마 되어 있는 건가요?
네네. 네네네. 네네.
아, 예.
철망 전까지고요. 조금 나눠져 있어요. 이쪽 앞쪽이랑 여기 같은 경우.
도로는 이제 이렇게 나와 있어서 도로를 바로 진입할 수 있는, 예, 그런 땅입니다.
네네네.
예. 그러니까 땅 모양은 저희가 지적도로 이렇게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 거고요.
네.
그리고 건축은 두 동을 지금 짓는 계획입니다.
네네네.
그렇죠?
네.
예. 그래서 오늘 어떤 작업을 하고 계셨죠?
지금 기초 틀 이제 구성을 했고요.
네. 네.
지금 이제 현장에서 보시면은 네, 여기에 흙이랑 그 다음에 자갈을 채우고 그리고 브림해서 그 다음에 이제 단열 한 다음에 이제 콘크리트 마감한다고 보시면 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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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콘크리트. 지금 저 먹선이 지금
저기가 이제 절임 마감하는 곳이고요.
버림 콘크리트 마감하는 곳이고요.
예, 빨간색 지금 선으로 꺼 있는 게 이제 자갈 마감되는 라인.
예. 자갈 마감.
예, 예, 네.
예. 그 다음에 마감재 단열하고 콘크리트는 지금 여기까지 올라, 올라가는 거죠.
네.
지금 이거 이게 이게 예.
네, 빨간색 띠 라인인 데까지 일 층 바닥 라인이 이제 그쪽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예, 일 층 바닥이 여기, 여기에 되는 거고요.
네. 네네.
예. 철거는 지금 몇 미리 쓰신 거죠?
이십이 밀리미터요.
이십이 밀리미터.
네네.
예.
네, 지금 이렇게 해서 여기, 여기까지 이제 공, 공구리를 채우면 쭉 해서 기초 바닥이 되는 거죠.
네네. 네네. 일 층 바닥면이 되는 거예요.
바닥 면이 되는 거죠. 예, 여긴 지하가 없으니까 여기까지.
네네. 네네.
그래서 이렇게 듬성듬성 나눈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콘크리트랑 버림, 버림 콘크리트, 자갈, 단열재, 그 흙, 이런 걸 다 채워서 이제 꼭 기초를 튼튼하게 만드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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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네.
예. 그렇게 해서 두 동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는 뭐가 되는, 뭐가 되는 거죠?
지금 정화조 라인이요.
아, 정화조.
네네.
예. 정화조, 와, 얼, 얼마나 이렇게 하시길래 이렇게 통이 많죠? <laughs>
지금은 일, 이 층 뭐 남녀 화장실이 또 있고 하다 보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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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일, 이 층으로 되어 있는 거니까. 아, 그리고 지금 공사가 언제까지 지금?
지금 토탈은 지금 한 칠 개, 칠월에서 팔월 정도까지 생각하고 있어요.
일로, 여기 보세요. 음. 와, 지금 시작한 지 얼마나 됐죠?
지금 한 달 정도 됐어요. 예, 예.
한 달이요. 예.
여기가 지금 있는 곳이 밑에 지하가 물이 많아가지고 그 전에 파일을 다 박는데 좀 시간이 걸렸거든요.
아, 여기가.
그래서.
그러니까 파이 박을 때 저희가 왔었어야 되는데, 제가 그때 파이 박는 날, 예, 코로나로 인해서, 예, 제가, 예, 저기, 뭐야, 자가 격리 중이었습니다.
예, 예. <laughs> 네, 네, 네.
그래서, 아, 아, 아깝게 파일 박는 것부터 좀 찍어서 이렇게 만들려고 했었는데, 예, 사진으로 파일 박는 거 보여드릴 거고요.
네. 네. 사진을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laughs> 네네.
그렇게 해서 이러, 이렇게 진척을 만들어서 지금 유월 달 완공이신 건가요?
아니요, 칠월, 팔월까지는 봐야 돼.
칠월, 팔월? 예.
왜냐면은 뭐 준공 떨어지는 게 딱 이렇게 확정되는 게 아니어서 준공 기준을 그래도 좀 더 여유 있게 잡아야 될 것 같아가지고 좀 뭐 건축주분들은 뭐 서두르는 또 성격이 아니어서 다행히 해서 한 칠, 팔월 정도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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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안전하게 꼼꼼하게.
네, 신축이다 보니까 이렇게 뭐 리모델링이 아니어서 조금 시간이 걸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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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 많으십니다.
네네.
지금 저기 코어 작업 해놓은 거 있잖아요.
네네네.
저런 게 다 배선하고 전기선이 들어가는 거죠?
전기랑 예, 배수 라인 네, 네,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배수 라인하고. 예. 네. 그 다음 공정이 지금 어떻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기초 기본 지금 배수 라인 연결하고 나서 이제 일 층 이제 타설하게 되면은 이제 이제 거푸집 사용해 가지고 이제 벽체들 생성한다고 보시면 되죠.
네. 네. 아, 여기서 벽을 세워서 이제 거푸집 만들고 그, 그 위로 이제 콘크리트 부어서 뼈대를 만드는 거죠.
네네네. 네네. 네. 네.
예.
보시면 두 동인데 이 층 구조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뭐 계단도 만들어야 되고, 그리고 지금 앞에 보이는 쪽이 이제 조경으로 정원 라인이 꾸며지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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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조경하면 또 이쁘겠네요, 여기가.
네네네네.
예. 아, 빨리 완공되는 거 보고 싶네요.
<laughs> 저도 보고 싶습니다.
예. 인테리어도 같이 하시는 거죠?
네네네.
예, 예.
일단 기본 건축이랑 인테리어까지 디자인을 다 정리를 해서 감리랑 이렇게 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저희가 하여튼 뭐 그림으로 잠깐, 어, 이 건물 외관 잠깐 보여드리고요.
네.
네, 이렇게 보여드렸고, 예. 어, 저희가 다 또 벽 칠 때 베개, 그 비계로 거푸집, 예, 거푸집 형성할 때 한번 또 다시 한번 촬-, 촬영을 한번 해보고요.
네네네. 네네. 벽체 생성할 때. 네네.
제가 여기 건축할 때부터 왔었어야 되는데 좀 못한 게 아쉽습니다.
아, 네네.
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계속 팔월 달까지 찍겠습니다. 공사하는 과정을 쭉쭉 계속 찍어 나갈 테니까요.
네네네.
어, 재밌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자, 이상 아이디 부동산 권상환 대표였고요.
네, 재미디자인 백성철 대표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